일단은 선생님 있잖아요. 질문은 우리가 받는 이유는 내가 이 사주 분석한 게 맞게 흘러가고 있나 맞나 안 맞나 그것만 보는 것 뿐이야. 질문은 받는 이유는. 그리고 내가 어떤 걸 어떻게 좀 구체적으로 얘기할까 이게 문제지. 일단 사주, 제가 사주 볼 때 일단 삼 초 만에 본다고 했잖아요. 삼 초 오 초 만에. 일단 이 사주가 좋은지 나쁜지 어느 정도인지 그 그걸 따져주는 것 뿐이거든. 잘 보세요. 그래서 제가 이게 천간론 일단 하는 거야. 자, 천간론을 볼 때 얘는 언제 태어났어?
봄에.
일월.
봄에는 뭘 쓰지 않는다고?
봄에는 금.
금.
금을 쓰지 않는데 얘 금이 있어 없어? 없어?
있어.
있어요.
아, 금이. 근데 얘가 또 사주에 화가 있어 없어?
없어요.
일단은 지장 안에 있는, 이 월지에 있는 것과는 약한 거야. 응? 근데 하나 있긴 있어요. 시간이 있죠?
어,
근데 정화, 아니 그러니까 정화비가 없지? 강한 거야 약한 거야?
약간.
약한데 재밌는 거는 이렇게 계속 떠오르잖아? 계속 뜨잖아? 이렇게 신금이잖아? 차라리 천간에 없는 게 더 나아.
신금하고 계수는요?
무슨 소리 하세요?
없는 게 더 낫다는 게 뭐 없는 게.
다시 해보세요.
네.
봄에 누가 태어났다고?
간목.
갑목.
자, 첫 글자 참이지, 참. 갑목편 읽어보세요, 빨리.
예, 참.
읽어보세요, 빨리. 갑목편 읽어보세요.
갑목은 하늘을 찌르는 지세.
갑목, 참, 천 있죠? 그 다음에 다음 구절이 뭐야?
네.
탈퇴 융화인데, 탈퇴 융화인데 맞죠?
탈퇴하려면 화가 필요하다.
탈퇴 융화인데 화가 있어 없어요?
없어요.
팔자에는 없지만 지장 안에 있는 거죠?
있어요.
지장 안에 있는 거예요? 팔자에는 없지만 지장 안에 있어요?
네.
강할까 약한 거야 그러면 이게 이미.
약해.
그렇지? 우리가 대중 소가 있으면 소 아니야? 그러니까 지금?
예.
소야. 소야. 응?
네.
야, 근데 잘 보세요. 만약에 천간이 떠있다 칩시다. 응? 계수와 신금이 화를 가만 둘까 안 둘까? 병화 뜨면 어떻게 돼요?
어.
병신함 뜨고.
아.
응? 정화 뜨면 어떻게? 계수와 정화가 맞았으니 큰 이렇게 깨지고 합될 바엔.
정계출. 정계출.
응? 자, 생각해볼게. 자, 만약에 좋은 글자가 깨지면 뼈 아파요 안 아파요?
아파요.
그럼 차라리 속에 있는 게 낫지 않아?
예.
그쵸?
네.
응? 근데 얘가 그렇다 비범한 애야, 비범한 애는 아니야.
아니.
비범한 애는 아니야. 거기다 이 사주가 금을 봐버렸네? 금이 또 약해 강해.
강해.
강해. 강해. 응? 금이 얘가 자, 옛날 사람들이 내 출세를 위한 걸까 내 출세를 위한 건 아니었을까 사주라는 게.
출세를 위한 거.
그치? 내가 출세를 한다는 거는 내가 궁궐 가서 큰 소리 쳐야겠어, 작은 소리 쳐야겠어?
큰 소리 치겠어.
그러면 이 사주의 느낌 큰 소리 친다는 느낌이야, 작은 소리 친다는 느낌?
음,
그렇죠. 왜? 간 튼튼한데 큰 소... 관이 튼튼한 거지 얘가 튼튼한 건 아니잖아. 응? 얘 관이 튼튼한 거지 얘가 튼튼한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응? 뭐 관운이 좋아야지 뭐. 이거 원래 인성이야. 근데 얘 인성 있어 없어요? 어? 있어요 없어요? 또 여기 금 하나 더 있어요. 응? 나의 관이 인성을 생겨줘 안 생겨줘?
어, 예.
생겨주지. 금이 수를 생. 근데 여기에서 자, 여기에서 자, 수 얘기는 언제 어디에 나와? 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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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목에서 갑목에서 수 얘기는 어디에 나와요?
감옥에서, 감옥에서 수는 어, 여기 화가 치열하면 용을 타야 하고 수세가 창고라면 호랑이를 타야 한다.
그죠? 자, 이제 수가 강해진 느낌이 약해진 느낌이에요.
강해.
강해요.
강해진 건데 호랑이 타야 되는데 씨발 호랑이가 지금 누구한테 총 맞았어요?
인신충.
저기 일지
그럼 얘는 이 구절이 지금 잘 흘러가는 거야 안 흘러가는 거야?
잘 안 흘러가요.
안 흘러가는 거 아니야? 자, 이런 느낌 와요 안 와요? 느낌 와요 안 와요?
<laughs> 말아요.
얘 문제는 누구야? 얘 문제는 이 사주의 문제는 누구야?
금.
금과 금이 근원. 일 차적인 문제, 이 차적인 문제는 수, 삼 차적인 문제 인목을 금이 그 다시 반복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그런 느낌을 잡고서 상담 들어가는 거야.
어, 그거 어떻게 잡냐?
자, 그러면 이 질문이 뭐예요?
얘 어떻게 할까요?
관과 인의 문제가 이런 거예요. 관과 인의 문제가 이거라고. 얘는 평생 가도 제대로 된 직장 다닐까 못 다닐까요?
충 충.
못 다녀요. 관이 튼튼한 거지 얘가 튼튼한 거 아니다니까요. 왜 튼튼한 관을 누가 써야 돼? 인성을 뽑아줘야 되는데 이게 인성이 가면은 인목으로 쭉쭉 빼먹어야 돼. 그럼 얘가 썼겠지? 근데 관이 얘를 쳐버렸잖아. 그러니까 얘가 직장생활에서 임명권을 받을 수 있는 애야 못 받는 애야?
못 받아.
못 받는 애야. 근데 좋은 건 하나 있어. 낮은 단계로 오라는 데는 많아. 근데 얘가 막 성장을 하는 애야? 목적이 있어 없어?
없어요.
목적 없어요. <laughs> 목적 없는 애가 뭐 열심히 그냥 하다가 딴 데 가면 되지 뭐. 안 그래요? 예, 질문이 어떻게 하면 돼요? 이렇게 바꾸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사주에서 잡으세요. 역마살 있어 없어?
있어.
음, 직업자리가 뭐야? 역마야.
역마, 인신.
계속 돌아다니면 되지 뭐.
근데 얘가 사월에 만나던 사람이랑 헤어졌는데 돌아올지도 궁금하대요.
자,
<laughs>
자, 간에 또 누구야? 간에 또 누구야?
남.
남편 남자.
네.
그렇죠? 남자의 식상이, 응? 식상 아니야? 이거 남자의 식상 아니야?
네.
응? 남자의 식상 아니야? 금한테는 순 식상 아니야?
네.
왜 이렇게 얼굴이 또 이렇게 왜 그래요?
아, 나는 지금. <laughs> 아,
신금의
신금한테 금한테 수, 응?
음, 네.
식상이 얘한테는 이거 인성 아니에요?
예.
내가 후를 하려는 순간에, 응? 누가 또 이걸 망쳐? 응? 딴 남자. 응? 그러니까 얘가 이 남자 들어오기 전에 딴 남자하고 사귈까요? 안 사귈까요?
사귀어요.
아니면 이 남자 돌아올 때 이 남자 친구들이 방해할까요? 안 할까요?
방해해요.
뭐 그런 느낌이죠. 얘는 그 남자가 돌아오길 바랄까 안 바랄까요? 이 남자의 마음이 나한테 오길 바랄까 안
근데 바라니까 질문하는 거 아니에요?
바라지만 상황은
움직이는 거지.
딴 데.
충.
아,
어 왜요? 춥지 않아요? 어, 너무 추운데.
아니야. 들으면 쉬운데 <laughs> 내가 만들어 연습 못.
아, 이거 연습하셔야죠.